보통 이제 일반 아마추어 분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이유가 스윙의 안정성도 약간 떨어지겠지만 그것보다는 헤드의 가속도가 없다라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한해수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마구잡이 레슨인데요. 스윙만 생각하면 힘만 들어가고 머리가 아파 입니다. 그리고 공이 정확히 맞는다라는 거는 스윙 가지고 공이 똑바로 가는 경우 물론 도움을 주지만 스윙 가지고 공을 똑바로 보낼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공을 쳤는데 <clears throat> 비거리 일단은 100m 밖에 안 나갔죠? 107m. 그럼 이렇게 해서 공을 쳤을 때와 밀렸습니다. 오른쪽으로 슬라이스가 많이 났어요. 자, 조금 더 스피드를 빨리 했어요. 좀 더 스피드를 빨리 하니까 이번에 뭐 잘못 맞은 것도 있지만 똑바로 가다가 끝에서 드로우가 걸렸습니다. 근데 스윙으로 다 따져보면요, 스윙 자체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뭐냐면 공이 똑바로 멀리 가는 거는 타이밍의 문제이다, 리듬과 타이밍의 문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에 집중하는 이유가 그래도 내가 정해져 있는 길이 똑바로 잘 가서 넘어가고 똑바로 잘 끌려와서 공이 맞으면 정타가 될 것이고 정타가 맞으면 똑바로 멀리 갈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근데 그 말이 틀리진 않았는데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로봇처럼 뭔가 유연성이나 탄력이 없이 신축성이 없는 물체라면 그 부분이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몸도 근육도 늘어나고요. 이 샤프트도 굉장히 많이 쉽니다. 스피드에 따라서. 그러면 여기서 제가 정면으로 딱 놓고 했을 때 이게 스퀘어라면 천천히 갔다 천천히 왔을 때는 샤프트가 쉬는 거 보이세요? 아마 지금은 너무 천천히 움직이기 때문에 샤프트가 쉬질 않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조금만 스피드를 내도 샤프트가 엄청나게 쉬는 게 보일 겁니다. 그러면 이 샤프트가 많이 쉴 때 헤드가 뒤로 많이 젖혀지게 되면 헤드는 열리게 되는 것이고요. 와서 헤드 샤프트가 또 너무 많이 튕겨져 가지고 많이 쉬게 되면 헤드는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똑같은 길로 움직인다 하더라도 이 스피드가 어떤 스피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닫혀서 훅이 날 수도 있고요.
열려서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죠. 그래서 프로들 같은 경우, 그리고 공을 좀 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비거리가 좀 나고 그런 분들은 훅이 많이 나요. 샤프트가 너무 많이 휘기 때문에. 근데 보통 이제 일반 아마추어 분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이유가 스윙의 안정성도 약간 떨어지겠지만 그것보다는 헤드의 가속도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스윙을 아무리 정확한 스윙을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요, 밀리게 돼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똑바로 가다가 끝으로 가면 갈수록 우측으로 밀리게 밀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조금 더 이제 스피드를 한번 내볼게요. 자, 스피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스피드를 좀 냈습니다. 근데 똑바로 가다가 끝에 가서 약간 왼쪽으로 휘었습니다. 자, 이게 두 개의 스윙은 커다란 변화가 없는데 리듬과 타이밍에 의해서 헤드 가속도가 바뀌어 버리는 거죠. 샤프트 탄력도 바뀌어 버리는 거고 제 몸의 근육의 늘어남도 바뀌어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스윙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어드레스 각을, 그러니까 어드레스 우리가 섰을 때 척추각과 팔꿈치 안쪽에 이 겨드랑이 간격이 척추각이 유지가 되고 겨드랑이 공간이 유지가 되는 거, 정말 스윙을 신경 쓰고 싶다면 요거 하나 집중해 주시고요. 그리고 공을 정말 안정적으로 똑바로 좀 더 멀리 안정적으로 치고 싶다면 백스윙과 다운스윙 채 휘둘러주는 그 리듬에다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 스윙은 모양이 없는 것입니다. 너무 스윙한 부분 부분에 집중하시다 보면 전체의 균형이 깨져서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